이번 레이아웃 특징을 보면 일단 뭐 header, 그 다음에 컨텐츠, footer, 자, 삼 단 구조로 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 영역은 커서를 올렸을 때 슬라이딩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미지 슬라이드 역시 일반적으로 그냥 슬라이딩이고, 자, 공지사항, 그 다음에 배너, 아래쪽에 아이콘 영역이 있는데, 자, 아이콘 영역에 마우스 커서 올렸을 때 hover 효과가 들어간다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그리고 얘는 특이하게 modal이 두 개. 자, contact을 클릭을 했을 때, 자, contact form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배너 클릭을 했을 때 배너 영역도 나와야 돼요. 요게 이제 조금 modal이 두 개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 외적으로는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일단 레이아웃 가져오고, jQuery 가져오고, custom JS 미리 파일 만들어서 불러오고, 자, header 영역의 로고 영역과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영역을 쪼개 놓으면 되죠. 각각 가로 배치니까 header에 있는 로고 영역 float left, 그리고 내비게이션 영역 float right. 자, floating을 썼으니까 얘를 감싸고 있는 header의 영역은 wrap으로 다시 한번 묶어주고, 자, clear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clearPix를 써주면 돼요. 내비게이션은 지엠비 일 차 메뉴와 sub 이 차 메뉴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마지막에 리스트 쪽에는 요게 이제 modal로 연결되는 거니까 굳이 앵커 태그를 사용하진 않아도 돼. 사실상 앵커 태그 없이 그냥 리스트 안에 contact으로 연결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 이제 통일을 위해서 이제 앵커 태그를 넣어준 것일 뿐이고요. 앵커 태그 썼기 때문에 해, 생각해야 되는 건 뭐야? return false 써줘야 되죠. 클릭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슬라이드 영역 안에 자, 이미지 목록이 있고요. 자, 이미지 영역 안에 다시 이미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welcome 영역이 있는데, 자, 이 welcome 영역은 images하고 독립적으로 놓아도 상관없어요. 얘가 꼭 여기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여기다 넣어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은 어디에다가 아래쪽에다 배치하는 게 조금 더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슬라이드의 이미지 영역과 텍스트 영역을 따로 분리를 해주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만약에 각각의 슬라이드마다 별도의 텍스트가 지정이 되어야 된다면 구조를 다시 만들어야 되죠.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얘를 또 다른 놈으로 감싸줘야지. 슬라이드하고 텍스트하고 별도로 구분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요. 컨텐츠 영역 역시 wrap으로 묶어줬고, 자, notice 영역과 그 다음에 파트너, 배너 영역을 따로따로 만들었고, 이것을 다시 clear라는 영역으로 감싸놨습니다.
공지사항 영역은 역시 에이치 태그와 테이블 태그를 이용했고요. 그 안에 뭐 tr, td, th 등으로 이용해가지고 테이블 하나 만들어주면 되지. 그리고 배너 영역 역시 제목 부분하고 이미지 부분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아이콘 영역은 서비스라는 클래스를 이용을 했고, 그 다음에 각각의 아이콘은 구조가 다 똑같아요. 세 개였는데, 자, 삼 단 구조로 만들면 되고, 이미지가 있는 부분과 그 다음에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 설명 들어가는 부분, 자, 이렇게 그냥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서 얘네들을 그냥 다 어떻게 하면 돼? 통으로 복붙한 다음에 컨텐츠만 바꿔치기 하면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구조 만들면 되고, footer도 법적 고지, 정보 취급 방침, 처리 방침, 자, 이거는 목록 형태로 만들면 되고요. 그래서 통으로 floating, 그리고 p 태그 통으로 floating, 자, float right, float left 해가지고 좌우 배치를 했다는 거, 뭐 크기는 적정하게 나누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이거를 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안 하고 뭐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해도 되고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해도 되고, 이건 적절하게 그냥 설정을 하시면 돼요. 자, 레이아웃에서 character set 유티에프 팔 설정을 해서 유니코드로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모든 선택자에 대해서 자, 마진과 패딩 설정을 해주고, font family는 모든 선택자에도 되고 아니면 어디에도 body에다 갖다 놔도 된다 그랬습니다. 요거는 자, 리스트에 list style none, 그 다음에 body 안에 있는 모든 영역에 대해서 box sizing border box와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봐야 되는 거 여기 margin left하고 margin right auto를 미리 줬어요. 그러니까 너비가 부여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얘는 가운데 배치가 되도록 한 거야. 여기에서 해도 되고 아니면 다른 부분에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앵커 태그에 대해서 text decoration none 밑줄 짝 없애고, 컬러는 역시 상속을 받겠다. 이미지는 기본적으로 최대 너비를 백 퍼센트로 잡아주고, 버튼 사용할 때 border none, 그 다음에 커서 포인터 이용해서 손가락 나오게 하고 테두리 없애고, clearPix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class 에프엘과 class FR 이용해서 자, 여기 float left하고 float right 걸어줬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wrap content footer는 너비를 천 픽셀로 지금 한꺼번에 그룹으로 너비 지정했고요. header 영역의 높이, 그 다음에 wrap 영역은 기본적으로 padding top 이용해서 내부 이십 픽셀을 벌려주었어요. 로고 영역의 높이는 백 픽셀. 자, 그 안에 있는 이미지 너비는 이백오십. nav 영역에 padding left 백 픽셀 주어서 왼쪽에 여백을 주었고요. 지엠비는 너비 육백에 높이 이십 픽셀, 그리고 리스트는 float을 걸어주고 너비는 삼십삼 점 삼삼삼삼. 왜? 메뉴가 세 개니까. 그리고 position relative. 자, 여기 relative 줬다라는 얘기는 이 차 메뉴를 이제 absolute로 주기 위한 거죠. 그래서 기준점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Static 상태에서는 엄한 곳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항상 기억을 해 주셔야 되고요. 어, 내부 여백은 상하 오 픽셀, 좌우 제로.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이용해서 가운데 배치. 지엠비 안에 있는 리스트 hover. 자, 리스트에 마우스 커서 올라가면, 자, 뭘 해라? 배경색 바꿔, 글자 색을 바꿔라. 그리고 이 차 메뉴는 position absolute로 절대 위치 잡아주고 일 차 메뉴 바로 아래쪽에 배치가 되도록 top 백 퍼센트 그리고 너비 백 퍼센트를 주어서 일 차 메뉴의 너비에 맞춰지도록 만들어주면 되고요. 배경색은 기본적으로 흰색 바탕에 자, opacity 영 점 팔 들어간 거지? 그리고 Z index 앞으로 당겨주고 display none 해서 날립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언제? 제일 마지막에. Sub 안에 있는 리스트는 내부 여백을 오 픽셀 주었고요. 만약에 조금 더 좀 공간을 크게 잡고 싶다 그러면 십 픽셀 잡아도 됩니다. 글자의 색깔은 검정색, transition 걸어줬고요. hover가 되면은 배경색 바뀔 수 있도록. 그리고 슬라이드의 높이는 삼백오십 픽셀에 position relative 이미지 height 백 퍼센트 해가지고 높이는 슬라이드에 맞췄습니다. Overflow hidden 걸어서 숨김 처리하고요. 이미지는 자, position absolute 절대 위치 잡아줬지. 자, 너비 백 퍼센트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다 겹쳐서 표현을 해라. 자, welcome 영역 역시 absolute 잡아줬고요. 너비 삼백에 높이 백, 그 다음에 top left 값 이용해서 뭘 해줬어? 가운데 배치. 글자도 가운데 배치. 배경색을 잡아줬고요. Border radius 삼십 픽셀쯤 이용해가지고 둥글게 처리. 근데 요건 조금 좀 과하게 처리한 거고요. 한 이십 픽셀이나 십 픽셀 정도 줘도 상관없습니다. 부드럽게. 자, welcome 안에 있는 에이치 이 태그 흰색으로 처리를 했고요. 컨텐츠 영역의 높이는 오백 픽셀, 그리고 notice 너비는 사백팔십 픽셀, margin top에 이십 픽셀 줬는데 여기에서 지금 notice하고 사백팔십, 파트너 사백팔십 요거 준 이유는 전체 너비가 천 픽셀이니까 절반 나누면 오백, 오백이에요. 그 오백에서 그냥 요 정도 써가지고 여백을 주겠다는 얘기지, 이십 픽셀만큼. 그래서 얘도 이십 픽셀, 얘도 이십 픽셀 좀 떨구기 위해서 처리를 한 겁니다.
에이치 이 태그, 자, 회색으로 처리를 했고요. 가운데 정렬, 아래쪽에 십 픽셀 여백을 주고 테이블은 사백육십 픽셀에, 자, 테이블에 border collapse collapse를 주어서 선이 하나만 나오도록 처리하겠다. 뭐 계속 얘기하지만 기억해야 되죠. 폰트 사이즈 영 점 구 em 뭐 줬고요. 이렇게 주면은 기본 크기의 구십 퍼센트 사이즈, 컬러는 에프에프에프 흰색, 테이블 tr 안에 있는 티디는 모두 오 픽셀의 여백을 처리를 해줬고, 자, nth child en 줬습니다. 뭐요? 짝수 번째에 해당하는 tr 태그들은 배경색을 뭘로? 구구구. 자, 밝은 회색으로 처리를 하세요. 그리고 파트너의 너비 사백팔십에 margin top도 이십 픽셀. 이거 notice하고 파트너에 대해서 전부 다 margin top 이십 픽셀 주는데 이렇게 줘도 되고, 아니면은 컨텐츠 영역, 부모 영역에 대해서 그냥 통으로 margin top을 주거나 padding top을 줘도 돼요. 어차피 이거 주는 이유는 어떤 특정한 영역과 그 다음 영역 사이의 간격, vertical 리듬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줘도 되고 아니면 얘를 감싸는 부모 영역에 대해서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하는 건 부모 영역에 설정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겠지? 파트너 에이치 이 태그의 글자에 대한 설정들, 자, 여기처럼 쭉 설정해줬고요. 마찬가지로 padding bottom 아래쪽에 십 픽셀의 여백을 주었습니다. partner info margin top에 십 픽셀 text align center를 이용해서 영역을 설정해줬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클래스에 대해서 다시 margin top에 삼십 픽셀 여백 줬죠. Margin right auto, margin left auto. 자, 가운데 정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icons 클래스는 전부 다 relative에 너비는 삼십삼 점 삼삼삼삼. 자, 세 구역으로 나눌 거니까 만약에 네 구역으로 설정한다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다섯 구역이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두 구역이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해 주면 되겠죠. 패딩은 이십 픽셀, margin top에 삼십 픽셀에 자, 위쪽 여백 준 거고 text align center, 자, 색깔 지정하고 transition, icons하고 icons body, 그 다음에 에이치 쓰리 태그, 자, 쭉쭉쭉 할 건데요. 일단 icons하고 body는 overflow hidden을 주었고 icons 에이치 쓰리 태그, padding top에 십 픽셀, 자, 또 위쪽 여백 주, 주는 이러한 코드가 들어갔고 bottom에도 지금 십 픽셀. 그러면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쓰면은 패딩 십 픽셀 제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지? 컬러는 파란 계열, text align center 이용해서 가운데 정렬. 아이콘에 마우스 커서 올라가면, 자, 이건 이제 박스 영역이니까 여기에 마우스 커서 올라가면은 밝은 회색으로 어, 변경하라. 이걸 위해서 transition 준 거죠.
Footer 영역의 높이는 백 픽셀, margin top은 삼십 픽셀, 위쪽에 또 여백을 주었고요. Footer 안에 있는 wrap은 패딩 십에 이십, 자, 상하 십 픽셀, 좌우 이십 픽셀, footer ul 너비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p 태그도 오십 퍼센트 반반 나눠주고 ul 안에 있는 리스트 float left 걸어줬습니다. 그리고 margin left 이십 픽셀에서 좀 떨어뜨려줬죠? 자, margin top 십 픽셀에서 마찬가지로 떨어뜨려줬습니다. p 태그 역시 오십 퍼센트인데 글자의 크기를 좀 줄였어요. 십이 픽셀로 크기를 줄이고 글자 색깔 흰색에 얘도 margin top 십 픽셀 역시 어떻게 돼 있어 지금? 각각 십 픽셀 떨궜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일괄적으로 처리를 하고자 한다면 자, 부모 요소인 footer에 대해서 그냥 패딩을 줘도 돼요. 동일하게 조금 더 줘도 됩니다. 자, contact과 modal. 자, 우리가 modal이 두 개니까 이름을 조금 달리하자 이거야. 뭐 modal 일, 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좀 이름을 다르게 해서 contact 클래스와 자, modal 클래스에 대해 position fixed. 지금 어떻게 둔 거야? 똑같이 두는 거죠. 그래서 top zero, left zero, 너비, 높이 백, 백. 배경색은 동일하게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글자에 대해서도 똑같이 자, display none 마지막에 이걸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 contact에 있는 body와 자, contact은 말 그대로 폼이었죠. 그 다음 modal에 있는 content. 자, 둘 다 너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여백 줬습니다. 가운데 배치를 하지 않고 그냥 이번에는 위에 여백이 한 이십 픽셀 들어가게 하고 가운데 배치한 거예요. 패딩에 이십 픽셀 내부 여백 줬고 그 다음에 배경 흰색. Contact 안에 body 클래스는 너비 오백으로 재설정. 그리고 글자 색깔 검정에 text align left에서 왼쪽 정렬이 들어가게끔 했고요. 자, 여기 contact의 body의 input 태그 중에서 타입이 submit, 이거 제출이죠. 타입이 submit인 버튼과 그 다음 body의 버튼 태그는 둘 다 똑같이 내부 여백 십 픽셀에 border none을 주었습니다. 사실상 뭐 버튼에 대해서는 border none이 들어갔지만 여기 input 태그 submit은 border 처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여기 다시 한번 재설정해 준 거고, 컨텐츠 안에 있는 자, 이미지 display block에 margin zero auto 그리고 패딩 상하 이십에 좌우 삼십 픽셀 내부 여백 주고, 버튼은 자, 내부 여백 십 픽셀에 글자 색깔 흰색, 테두리 오 픽셀 정도 설정, 배경색은 지정된 색깔 오오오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contact에 대한 폼과 그 다음에 배너를 눌렀을 때에 대한 그러한 어, modal을 동시에 설정을 하되 다른 점은 그냥 걔만 별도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CSS 뭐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가 됐고요. 자, 이제 custom 제이에스에서 기능 구현이 들어갑니다. GNB 클래스 일 차 메뉴에 자, 리스트에 mouse over, 마우스가 올라가면 조건문 나오죠, 여기. 만약에 만약에 자, this 마우스가 올라간 리스트에 sub children이죠. children, 그러니까 sub class를 찾아 찾아서 length를 계산해. 그러면 있으면 무조건 일 이상이 나오겠지. 그죠? 이 차 메뉴가 있으면 무조건 일은 나올 거란 얘기야. 하나라도 있으면. 자, 이게 영보다 크대. 즉, 요거는 무슨 의미예요? 조건문에서 이 차 메뉴가 존재하면 이런 뜻이지. 이 차 메뉴가 존재하니? 만약에 존재한다면 어떻게 해라? this 점 children 점 sub stop slide down. 자, 누구를? sub를 slide down 해라. 보여줘라 이런 얘기죠. 없으면 얘는 무시당하는 겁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뭘 위한 거예요? 퍼포먼스를 위한 거지. 물론 없어도 상관은 없어. 얘가 없어도. 하지만 얘가 이 코드가 없다면 일 차 메뉴가 딱 커서를 올렸을 때 이 차 메뉴가 있든 없든 무조건 뭐 하려고 해요? sub를 찾아가지고 얘를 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요런 이제 조건문을 줌으로 해서 뭘 할 수 있다? 이 차 메뉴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해서 이 차 메뉴가 있으면 slide down으로 이 차 메뉴를 보여주고 이 차 메뉴가 없다면 아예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라는 뜻이죠. 자, 이번에 나갔을 때예요. GNB 클래스의 리스트에서 mouse leave, 마우스가 나가면 this 점 children sub 뭐예요? 이 차 메뉴 찾아서 그 이 차 메뉴를 slide up 뭐해라? 접어라. 그리고 start 함수를 지금 호출하고 있죠. 자, 이 start 함수를 호출했을 때 start 함수를 보게 되면 그 위에 변수에서 imgs라는 변수는 images 안에 있는 이미지. 자, 요게 이제 뭐예요? 이미지의 개수 얘기하는 거지. 자, 이미지의 개수에서 마이너스 일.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미지의 전체 개수에서 빼기 일을 하게 되면 무조건 마지막 인덱스 번호입니다. 마지막 이미지의 인덱스 번호. 자, 이것을 여기다가 숑 저장을 해주고 now의 제로. 요거는 이제 시작 인덱스 번호 영 번으로 처리를 해주고 에프에이치는 이미지의 너비. 자, 이거 뭐 이렇게 이미지의 너비를 구해줍니다. start는 이미지의 이큐 제로 첫 번째 이미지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미지의 siblings. 자, 누구를? 형제들을 얘기하는 거죠. 첫 번째 이미지의 형제들, 그러니까 이미지 이 번과 이미지 삼 번이겠지. 이것들의 씨에스에스를 margin left 마이너스 FH 얼마만큼 프레임 너비만큼 왼쪽으로 내보내라.
자, 내보내고 slide set interval입니다. 이 초에 한 번씩 function slide. 자, 슬라이드를 계속해서 실행하라. 그러면 슬라이드로 쭉 내려가야 되겠지. 자, 이 슬라이드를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어요? now는 now double equal images 물음표 영 콜론 now 플러스 일. 이거 if문이라 그랬지? 해석하는 방법은 오른쪽부터. 자, 현재 now의 값과 아이엠지에스의 값이 같으면, 자, 같니? 같으면 영으로. 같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현재 now에서 일을 더해라. 이 아이엠지에스는 뭐였어요? 마지막 인덱스 번호였지? 그리고 now는 현재 인덱스 번호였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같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두 개 같다. 마지막 인덱스 번호하고 now하고 어떻게 됐으면 같으면, 그러면 영으로 초기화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now 값 하나 증가시켜서 now에 저장하는 거죠. 자, imgs 이미지에 이큐에 now 마이너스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를 더한 다음에 다시 여기서 집어넣고 하나를 뺐어요. 그럼 결국에 뭐가 돼? 처음 거는 그냥 영이 되겠죠? Animate margin left H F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육 초 동안 영 점 육 초에 걸쳐서 오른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다시 어디로? 마이너스 에프에이치 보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보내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프레임이 이렇게 있었는데 요 이미지를 어디로 오른쪽으로 미리 보내. 자, 보내게 되면 얘가 오른쪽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거 나가자마자 여기까지가 이제 영 점 육 초에 걸쳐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함수를 실행하는데 다시 어디로 가라? 요 너비만큼 얘를 어디로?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란 얘기가 돼요. 요 코드가. 그래서 오른쪽으로 나가자마자 왼쪽으로 슝. 자, 아이엠지에스의 이미지에 이큐의 now. 자, 이거 다음 이미지죠? 다음 이미지는 margin left zero 해가지고 이전에 왼쪽에 와 있던 놈은 이제 오른쪽으로 쑥 들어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나가고 들어오고 얘는 여기로 넘어가고. 요런 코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처리했어요? 이, 이전 이미지하고 다음 이미지를 따로 처리한 게 아니라 이제 더하기 빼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전 이미지하고 다, 다, 현재 이미지하고 다음 이미지를 구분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 set interval을 줄 때 function을 이렇게 걸어줬잖아요. 그죠? 이렇게 걸어가지고 통으로 그냥 실행을 시켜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해도 돼? 바로 그냥 여기에서 슬라이드, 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되죠. 괄호까지 없애가지고 이렇게 해도 똑같이 얘는 자체적으로 슬라이드가 실행이 됩니다. 간단하게 할 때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안에 그냥 full로 function까지 같이 나열을 해줘도 되고.
자, 이제 아이디 contact을 클릭하면 점 contact에 대해서 점 show 뭐해라? 보여줘라. Contact 보여주세요. 그래서 contact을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이제 출력이 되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빼고, 자, 이거 대신에 return false 이거 걸어줘도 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냥 클릭을 했을 때 contact 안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얘는 앵커 태그가 아니니까, 자, contact을 그냥 hide 숨겨라. 얘는 return false 안 들어가도 되죠? Partner info의 이미지를 클릭하면, 자, modal을 보여주고, 자, modal 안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자, 여기에서도 꼭 이렇게 해야 되느냐? 뭐 굳이 안 해도 돼요. 그냥 여기 이거 없어도 되지? 그죠? 없어도 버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버튼이 여러 개가 있을 때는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하위로 계속 내려가 주는 게 좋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modal을 숨겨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내가 한 번에 딱 나왔다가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 뭘 주면 돼요? 그냥 서서히 나타나게 하려면 fade in, fade out. 요거 주면 되지, 그지? 예, 근데 보통은 이제 그냥 딱딱딱 보여주고 싹싹싹 사라지는 게 좋으니까 show hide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어, 보내, 보여주거나 아니면은 숨겨버리면은 뭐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그냥 일반적인 형태예요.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배경이 어둡다라고 하는 거, 전체적으로. 요게 조금 이제 차이점, 좀 특이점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형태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본 구조를 가지고 어떻게 처리할 수 있다? 메인 페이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예요. 요걸 가지고 요즘 스타일로 한다면 header 부분에 조금 더 확장이 되고 footer 부분이 끝까지 확장이 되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게 요즘 스타일이에요. 컨텐츠만 조금 더 채워넣고.